방송이라고 밝혀서 그런지 뭔지 알 수 없지만 일단은 또 계속 실패하고 있는 상황이니까.
좀 더 나가봐야 될 것 같은데 여기 너무 한산한데요. 멘붕이 오고 있습니다.
멘붕하지 말아요. <laughs>
아니 못난 얼굴 잘난 얼굴이 어딨어요?
왜, 왜, 왜 그런 소리 하세요?
<laughs> 못난 얼굴 잘난 얼굴이 어딨어요?
<laughs> 아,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.
아,
처음에 이거 오 년 전에는 진짜 명동처럼 이렇게 손님이
예, 예.
어,
많았거든요.
그 가게가 엄청 많더라고요. 예쁜 가게, 짝꿍 뭐 이런 게.
예, 여기 가게가 많은데 그만큼 손님이 많았었어요.
예. 아,
근데 뭐 오늘 갑자기 삼성하고 엘지하고 다 올라가니까 평택 쪽으로.
예, 예,
안 그러면 삼성 뭐 부, 베트남, 베트남으로 우리 많이 가니까 여기 뭐 거리가 한산하잖아 지금.
예, 예. 그 공장이 빠지기 시작한 지가 언제쯤부터 그러면?
아마 오 년 정도 됐지.
오 년, 오, 육, 육 년?
차츰차츰 이렇게 가는데 이번에도 엘지 디스플레이가 한 사백 명 갔어요.
예, 예. 한 번에 다 옮긴 거죠.
어, 사백이십 명인데 지금 사백 명 올라왔어요.
아,
그러니까 자꾸 이제 없, 없어지는 이 자체가 내가 폐허돼 싶어 나중에.
어, 여기 연지 아, 육 개월.
이게 문제는 문제야.
그 왜 사람들이 선거 끝나고 나면 이렇게 하잖아요. 대구 경북 사람들 왜 자꾸 새누리당만 찍어 주노 하면서.
음. 새누리당을 이제 맨날 뭐 옛날에 뭐 박근혜 시절 이런 전부 다 새누리 그쪽 편이잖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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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그러니까 우리 나이 때는 그래도 옛날 저 박정희 시절 그런 무궁키쾌한 그런 고정관념이 있기 때문에 새누리당을 지지를 많이 하는 편이지.
예, 예, 예. 아, 많이 했, 했던 그런 옛날 옛날 생각 그리고 뭐 그래도 우리 편이다 뭐 이런 생각인 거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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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그, 예, 현 시점에는 음, 젊은 애들을 우리 생각을 잘 모르니까 우리 생각은 그래요.
아,
지금 구미는 지금 인재가 없는 것 같아요.
아, 인재가 없어요.
인재가 없어. <laughs>
제가 봐서는 그래요.
아,
항상 경기를 갈수록 이렇게 안 되게 만드니까 갈수록 더 힘이 들어요.
아,
옛날에 오히려 아이엠에프 때가 더 나았어요.
아, 그 정도로 지금 힘든 거예요?
예, 예.
한번,
화장이랑 좀 하고 올게.
아니, 아니 그런 거 안 보여요, 안 보여. 아무튼 인터뷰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.
네.
네, 장사 잘하세요. 저희가 좀 시민들을 많이 만나서 인터뷰를 해야 해야 그런 뭐 경북 사람들의 진심, 본심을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아까 뭐 그 김밥집 사장님 말씀처럼 구미 사람이 없어요. 그만큼 경기가 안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쯤에서 마무리를 하고 오늘 첫 저희 경북 민심번역기 뻘건맛 구미편은 아쉽지만 이렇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
또 만나요.